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메지온 차트 보시면 상승 자체가 굉장히 무난하게 이렇게 완만하게 등장을 하다가 가파른 상승이 등장을 했었어요. 볼륨 자체도 제법 많이 터져줬거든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이런 가파른 상승을 이제 상승분을 반납을 했을 때는 하방 압력이 급격하게 좀 올라가요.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. 네, 이 구간에 계속 저항을 막고 있죠. 보시면 올라가더라도 이 이평선 라인에서 올라가더라도 저항 라인을 여기서 계속 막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여기 라인만 돌파해서 안착해준다면 저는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. 이 갭을 어느 정도 채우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돼야겠죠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사백구십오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오백 분까지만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